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납작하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음은 납작하다죠. 납작하다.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. 납작하다로 했어야 될지 납작하다라고 써야 될지 헷갈리는 거죠. 답은 납작하다죠. 납작하다의 뜻은 이제 뭐 동사도 있고 형용사가 있어요. 동사로는 뭐 말 대답을 하거나 뭐 2번 몸을 바닥에 바짝, 그리고 뭐 형용사로는 판판하고 얇으면서 좀 넓은 거. 자, 어떻게 외울까요? 납작하다. 납작하다는 건 뭐죠? 원래 크기에서 납작해지면 원래 크기보다 작아지죠. 그래서 납작하다. 그래서 납작하다. 납작하다 나왔으니까 갑자기 영어 문장이 생각나네요. 나 타이어 빵꾸 났어, 이런 말 쓰죠. 나 타이어 구멍 났어. 타이어 터졌어. I have a flat tire. I have a flat tire. 오늘은 영어까지 했네요. 안녕.